우버. Hello. 아이. 어, 지금 거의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 매일매일 지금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보자, 완차이에서 지금 사행푼이니까 뭐 다리는 안 건너지만은 뭐, 뭐 강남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는 맞아요. 네. 지금 이게 뭐 예를 들면 지금 contractor를 여러 명 만난다고 해도 막 가격이라든지 지금 저가 중요한 건 시간인데 대부분이 열한 평짜리 하는데 세 달을 달라 그러네요. 아, 저는 용납이 안 되는데 세 달은? 예. 그게 제일 지금 어렵네요. 가격이 어려운 게 아니라 지금 시간이 너무 어려워. 왜냐면 시간이 가격이니까. 왜냐면 시간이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뭐 한 달 더 지나면 월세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사-, 그 오래 하게 되면은 그 contractor한테 줘야 하는 비용도 지금 두 배로 더 늘어나는 거고. 어제, 오늘, 내일 이래가 네 팀을 만났으니 요 네 팀에서 한번, 예, 한번 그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So actually this time is I'm more concerned the quality. It's not just the finish. 아, 점심도 못 먹었는데. 음. 나는 이 택시만 오면 기분이 좋더라. Hello, 우버. 아야야. 아, 냄새도 좋네.
It's sixteen in here, so this will be good enough for most.
啊，
誒，呢度有一個櫃，係啦，誒門後面有個櫃，跟住誒房入邊又有個大衣櫃，係啦。
有個櫃啊，啊有個櫃啊，門後面有個櫃啊大衣櫃，啊得啦。
Yeah, yeah, yeah. Because uh, you, you still have quite some. No, it's not. This one is eight liter. I don't think it's it's just eight liter.
佢意思咩事？
我想換個大啲嘅嘅誒熱水爐，呢個唔止八 litre 係嘛？呢個六點五。
呢個六點五公升。
일곱 명 아니, 아닐까? 내가 볼 때 이거 어떻게 일곱 명이? 자, 오늘은 그 홍콩 사이쿤에 있는 그 대략 한 열, 열네 평 정도의 아파트 그 renovation 이제 시작 현장을 갈 거예요. 예. 열세 평 정도면 허, 왜 이래 작지 하지만 홍콩에서는 열세 평 정도면 아주 뭐 two bedroom으로 적합한 사이즈고, 그리고 여기 클라이언트는 여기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residential, 아, 그래서 renovation 하는 거라서 한번 renovation 가격이 얼마가 되고 그리고 뭐 어떻게 진행하는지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니다. 예.